솔랭 야무진데? 발로 꿀띠 게시판. 와, 뭐 벌써 많이 올려주셨네. 이세계 아이돌 파노라마? 이거 최근에 나온 건가요? 아, 꽤 된 거야? 나 왜 못 봤지?
바람 끝에 찾아온 작은 기억, 귓가에 퍼지는 깊은 울림 Ring my bell.
릴파다, 릴파.
아름다운 내 맘을 한가득 담아서 조금씩 흐름이 줄 거야.
비찬님이다, 비찬님.
너와 난 손끝에 닿을 때 알잖니.
세구씨.
내 맘이 들린다면 더 크게 외쳐줘. 조용히 시작된 한 편의 드라마야.
아이네씨, 아이네씨 맞죠?
간직했던 조각들을 펼쳐. 다시 한번 지나가는 그때 계절의 풍경, 못다한 우리 이야기.
쪼르르, 쪼르르.
꿈일까 싶어 멈추지 않게 두 눈을 감고 느껴봐.
버거, 버거.
이 순간 Shoot take a panorama. 깊은 어둠 속 빛나는 별처럼 우린 어디서든 서로를 알아볼 수 있어. 눈부신 starlight 너와 나 그 맘속에 영원히 피어나.
야, 이거 실제로 추는 거라며.
찬란한 이 순간 Like a panorama. 끝도 없이 두근대. 내 맘 변하지 않아. 지금 같이 가자. 너에게만 보여줄게 끝도 없는 판타지야.
아, 이건 아니야?
내 맘 휘휘 감아 파노라마. 기억의 문을 열어 저 푸른 언덕 위에 무지개 집으로 초대할게. 밤에는 캠프파이어. 아쉬움 남지 않게 내게 전부 보여줘. 빛으로 물든 지금 영원해. 너의 꿈에 데려가줘 take on me. 작은 숨결 하나하나 놓치기 싫은 걸. 다 담아둘 거야. 너무나 특별해서 네 눈 속에 반짝이는 starlight. 다시 한번 지나가는 그때 계절의 풍경, 못다한 우리 이야기.
잘 부른다? 잘 불러.
꿈일까 싶어 멈추지 않게 두 눈을 감고 느껴봐. 이 순간 Shoot take a panorama. 깊은 어둠 속 빛나는 별처럼 우린 어디서든 서로를 알아볼 수 있어. 눈부신 spotlight 너와 나 그 맘속에 영원히 피어나. 찬란한 이 순간 Like a panorama. 끝도 없이 두근대. 내 맘 변하지 않아. 지금 같이 가자. 너에게만 보여줄게 끝도 없는 판타지야. 내 맘 감아 파노라마 바라봐줘 언제나. 하나 될 우리 처음 만난 그 순간처럼 가슴이 두근대. 우린 끝없이 연결돼 있는 걸. 이제 같이 날아가. 깊은 어둠 속 빛나는 별처럼 우린 어디서든 서로를 알아볼 수 있어. 눈부신 spotlight 너와 나 내 맘속에 영원히 피어나. 찬란한 이 순간 Light like a panorama. 하늘 넘어 날아가 온 세상에 이 목소리 퍼져가.
이 노래 원곡이 누구죠?
찰나의 순간 떠올라 다 보여줄 거야. 영원히 기억해.
아이즈원?
약속. Don't let me down down down.
아, 잘 부른다. 잘 불러.
아 진짜 믿고 나가봐. 야 수야, 나 믿고 나가봐.
그 화살표로 걸면 돼.
아, 소바 어렵더라 근데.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수야, 그 전진해봐.
어?
Mid?
아니 A 1 A.
나 mid인데?
<laughs> 소바 어려워.
소바 나 아니야.
너
<laughs> 나 제트야.
아 벨붕 때문에 안 믿어.
아, 나 이거 튕겨지는 줄 알았어 이거. 아,
오케이 갈게요.
대위 뭐 했는데 또.
여기 붙어라 모두 모여라 We gon' party rock 라라라라라 맘을 열어라 머리를 비워라 불을 지펴라 리리리라리라. 정답은 묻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여. 이 게임 내로 가 alright. 하늘을 마주하고 두 손을 다 위로 저 위로 날 뛰고 싶어. Oh, 나나나나나나나나나.
고농찬 열심히 산다.
Wow, fantastic dance. Dance dance. Wow, fantastic dance. Dance dance dance. 이 난장판에 hey yeah.
아씨, 얼굴 뜨거워. 열심히 산다 대위. 열심히 살아. 어? 북미에서 가장 유명한 네온 장인. 아, 이거 봤잖아. 어. 발로상 대박난 사람이 뭐야? 코로나미 밴달, 콘돔 서막 밴달. 와, 씨. 약타차. 와, 이게 이렇게 뜰 수가 있어? 와, 미쳤다. 개축개다. 와, 말이 안 된다.
발 DRX 감독, 탈론 감독이 무대에서 motherfucker 시전. 이거 뭐야?
형대위 무수하고 싶다고 했다더라.
이거 뭐야 이거? 경기 전부터 두 팀의 신경전이 치열했다. 이거 진짜예요? 진짜야? 로사리오 감독이 무대 위에서 관례적으로 해온 fist bump, 주먹 거부한 것. 이 과정에서 오늘이네 이거. 로사리오 감독이 편 감독에게 무언가를 얘기했고 편 감독은 황당하다는 제스처를 취했다. 경기를 마친 뒤 미디어 인터뷰에서 편 감독은 로스 감독 라이엇 게임즈에서 교육한 소양을 저버리 게임에 임하고 있다면서, 와, 야 진짜, 야 근데 이거 욕한 거는 좀 말이 안 되는데, 아무리 그 UFC라도. 와, 패드립을 갈긴다고? 그치, 선 넘었지. 굉장히 선을 많이 넘었다.
저거 motherfucker 젠틀맨 하려 한 거 아닐까?
와. 이어 솔직히 미친놈인 것 같다. 자기 나라는 미국으로 빨리 꺼져줬으면 좋겠다고 했다. 와, 야 저거는 말이 안 되는데? 어?
Один.
Last player standing.
Также два тавера и два КТ. Хорош.
One enemy remaining.
와.
30 seconds left.
아, 혼돈의 밴달 존나 갖고 싶네. 아, 어이가 없다. 오멘. 야, 체임버가 클로브? 체임버 클로브가 은근히 높네. 아, 레이나 씨발. 솔랭 기준이네. 아, 솔랭이 레이나 무조건 피리 무조건이지. 와.
타임아웃을 분위기 전환용 정말 말없어 누른 경우들도 종종 있는지.
이거다.
있잖아요, 최근에.
아, 다 이겨놓고 그때 누른 거야?
탈론 감독.
<laughs> 아, 그거 왜 눌렀어요? 진짜? 맞아요 그게?
어제 어비스 마지막 라운드에서 타임아웃 하신 이유가 뭔가요?
프로스트 감독이 저랑 fist bump 할 때도 뭐 되게 조금 스포츠맨십이 없는 행동을 좀 보여준 것 같아서 매너도 없고 스포츠맨십도 없고 사실 버르장머리도 없는 것 같아서 그래서 저는 한 방 매기려고 했습니다.
그때 저희가 map ban pick도 한 적이 있는데 ban pick하고도 그냥 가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하거든요.
네, fist bump 하죠.
계속 그러니까 너무 좋지 않아가지고.
그럼 타임아웃 누르고 무슨 얘기 하셨어요, 선수한테?
선수한테 똑같이 얘기했어요.
아, 그냥 눌렀다?
네, 그 연막으로 눌렀다.
애들이 뭐래?
애들 그냥 좋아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저희를 공격, 그러니까 이유 없이 공격하는 걸 싫어하거든요.
타임아웃을 분위기
아, 세다 세. 어, 세다 세.
와. 와, 씨발. 아니, 제트가 존나 멋있긴 해. 뭐야, 이거? 이게 돼? 옛날 제트? 야, 웅클이 조싹인 것 같은데, 옛날 제트? 와. 대시가 3개? 연막 3개네? 와. 대시가 즉발이었네. 그리고 즉발이네. E를 누르고 하는 게 아니라. 개 좋네, 제트. 와, 공포 6개에다가 씨발 옛날에 제트 이거 말이 안 됐다. 상호철구 위고브이 매드무비. 이거 별로 안 아프다던데?
교용아, 자주 안 오는 기회야. 한 번에 처리해야 돼.
별로 안 아프대. 맞을 때는. 존나게 처먹네, 이 새끼. <laughs> 아, 개새끼. 아, 썸네일만 봐도 웃기네. 씨발, 진짜 이 새끼는. <laughs> 아, 이 새끼 진짜.
아니 때려라. 아니 손바닥으로 때려라.
안 아프다 그냥 맞아.
아니 더 때려라. 때려라. 됐다.
아, 개웃기네 진짜.
됐나? 됐나?
이 형 살 좀 빠졌나? 위고비 맞고? 와, 진짜? <laughs> 씨발, 진짜. 야, 근데 4kg 빠졌다며. 아, 존나 웃기네. 아이유 다이어트 하는 형들 위한 배달음식 추천. 아, 이 새끼가, 씨. 이거 다 다이어트 음식이야? 아, 진짜로? 짐키친? 어.
아, 유명해요? 저지방 뭐 돈 소세지 뭐 이런 것도 있네. 370칼로리밖에 안 되네. 370칼로리면 그래도 런닝머신 거의 한 30분 이상 뛰어야 돼. 아.
형 근데 존나 비싸요.
야, 가격이 좀 비싸네. 가격 자체가 비싸. 아. 이건 다 봤지? 처음에. 아니, 이거 캠이 왜 이러지 근데 형들? 캠이? 갑자기 왜 이러지? 갑자기? 아, 씨, 돌겠네. 선을 뺐다가 다시 꼽으라고? 다시 꼽아볼까? 뺐다가 다시 꼽아. 됐죠 여러분들? 왜 이러냐? 갑자기? 선이 약간 조금 빠듯하게 됐긴 하네 방금. 빠듯하게 됐긴 해. 아, 그리고 요즘에 여러분들 그걸 너무 안 하긴 했다 맞지? 그 술 먹방 하면서 약간 소통하는 거 형들이랑 소통도 한번 해야 되는데 야무지게. 그리고 여러분들 바람 볼까요? 아, 나 바람 존나 재밌게 봤는데 영화 바람 개재밌게 봤는데. 야, 지금 시네마 거기 나온 거 뭐 있죠 여러분들? 오늘 올드보이 나오나? 나 올드보이 안 봤는데. 오늘 올드보이 볼까? 올드보이는 안 봤어. 바람은 봤는데.
바람 수요일까지야.
아, 수요일까지야? 얼마 안 남았네. 와, 막 올드보이를 한번 싹 볼까? 여러분들 올드보이 존나 재밌어요? 그래? 올드보이 보자. 올드보이가 그 강혜정 씨 나오고 이거 맞지?
올드보이 안 본 눈 부럽다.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올드보이 안 봤어. 오늘 새벽에 나오나? 19세. 바람도 19세 아니야? 진격의 거인도 19세고? 다 19세잖아. 올드보이가 그게 좀 나온다. 그 호불호가 세다. 아, 아, 내용이 존나 잔인해요?
사랑과 전쟁이 도파민 지려. 형 타요도 죽을라 하더라.
<laughs> 아, 근데 올드보이 보고 싶었는데 형들 나 한 번도 안 봐가지고. 바람은 내가 본 거라 그냥 또 보고 싶다는 마인드고. 한번 볼까? 오늘 여러분들 그럼 저기 뭐냐 수야 저거 대회 끝나고 올드보이로 한번 보자.
방제 추천 올드보이가 보는 올드보이.
지랄하고. 올드보이로 한번 보자. 오늘 저 대회 끝나고 한번 보고 그렇게 하자. 그리고 내일은 진격의 거인 보고, 진격의 거인 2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2기부터 여러분들 보도록 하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내일 한 8시부터 볼 것 같아. 8시부터. 버추얼 신인 걸그룹? 야, 쌤박에서도 버추얼 그 걸그룹 만들던데. 오아가 그 만들고 있나? 맞지? 결석돌이야? 여기 4명 안다고?
새롭게 기다려왔던 바람 속에 더 새롭게 두 눈 마주했어.
누군데? 아, LC 있나?
자꾸만 나에게 나직히 들리던 목소린 지금 계속 울려 퍼져.
구슬려.
느껴봐 now 부드러운 바람도
이분은 잘 모르겠고.
비추는 태양까지도 멈출 수 없는 떨리는 마음 나와 같다면 내게 말해줄래.
얘가 딸인 아니야?
가까이 점점 다가와봐. 내 맘도 뜨근뜨근 떨려오는 걸. 너의 그 손에 내 손이 닿을 때 선명해진 세계. 점점 더 말하고 싶은 걸 꿈에 가득히 퍼진 메아리 같던 정말 환영해. 기다렸어 너를 계속.
아, 근데 오아 이번에 버추얼돌 만들고 있는 거 잘 됐으면 좋겠다 진짜로.
어쩌면 환영일 뿐이라고 느낄 수 없도록 모두 눈부시게. 지금 여기서 널 기다릴게. 마치 바랬던 기적이 된
아니 태연이한테 연락이 왔었는데 내가 자신 없는 분야라
너와 난 이곳에 반짝거려.
자신이 없어가지고 못한다 했거든.
소중한 맘 내게 닿지 않아.
할 것도 많은데.
적가 브라이트 다가온 너의 눈 속에 연결된 순간 가득한 미소. 우린 그렇게 비로소 완벽해.
저기 저 단발이 그때 오딘으로 클러치해줬던 캐리다 기억 안 나냐.
가끔 먼 곳에 있어도 기다릴 수 느껴 어디에서도 내 기억 속에 네가 준 설렘 꺼내어 보면 돼.
아! 야가 가가! 아,
천번 더 말하고 싶은 걸 꿈에 가득히 퍼진 메아리 같던 정말 환영해. 기다렸어 너를 계속. 어쩌면 환영일 뿐이라고 느낄 수 없도록 모두 눈부시게.
노래 좋은데?
지금 여기서 널 기다릴게. My love is always here. 변하지 않아
아, 어제 콘서트 했어요?
나를 찾을 수 있게 널 부를게. 힘든 순간이 생기면 말할게.
야, 그리고 요즘에 그 뮤직뱅크인가? 그 어디지? 남자 버추얼 돌 존나 유명한 거기 어디지? 그건 말이 안 되던데? 플레이브. 와, 인기 말도 안 되던데? 플레이브. 뭐야 이거? 마인크래프트 성태 미랭부스.
You ever wonder what happens when you mix hot lava and chicken? I did, and you're about to find out.
야, 이거 재밌어. 이거 본 사람! 볼까 말까 존나 고민 중. 혹시 보신 분 중에 재밌어요? 해외에서 시청률 2위라고? 아, 볼까 말까 개고민되네 이거. 내일. 아, 화요일날. 약간 유치한데 볼만한 약간 그런 느낌인가 보다. 코믹 느낌.
You hear that? That's the sound of sizzling. Mm-hmm. Smell that smell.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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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va.
그거보다 철이의 촌살성 모험 이야기가 더 감동적입니다.
Chicken. Steve's lava chicken, yeah, it's tasty as hell. Ooh, mamacita, now you're
그 감동은 잊을 수가 없다. 아, 뭐야, 열시고 가자.